꽉꽉꽉꽉꽉. 나랑 벚꽃 마실래? <laughs> 봄봄봄 봄이 왔네요. 나나난 달콤한 눈물 나나나난 그대로. 여러분 반갑습니다. 후니언입니다. 제가 오늘은 SNS상에서 정말 숱한 화제를 뿌리고 있는 봄봄봄 봄이 왔네요. 네, 제가 바로 다이소 벚꽃 에디션을 구매해 왔습니다. 제가 정말 많은 걸 샀거든요. 텀블러, 뭐 선물 케이스, 도시락 케이스. <laughs> 근데 쓸 일이 없네? 어이가 없네? <laughs> 여튼 너무 예뻐서 제가 싸그리 모아왔습니다. 아 맞다, 스티커도 사왔어요. 스티커. 제가 스티커로 핸드폰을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벚꽃 냄새나게. 그럼 지금부터 후니언이 구매해온 다이소 벚꽃 에디션으로 출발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알죠? 하나 둘 셋! 후! 두둔 다이소! 네, 여러분 제가 엄청 많이 샀습니다. 근데 지지직거리는 소리가 싫기 때문에 이걸 다 엎어놓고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벚꽃 텀블러입니다. 약간 플라워 느낌 나는데요, 여러분? 벚꽃 같나요? 벚꽃이 지면 우리 사랑은 좀 약간 가창력 좀 쩔었다 지금. <laughs> 네, 이렇게 텀블러를 샀는데 이 텀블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후기를 보니까 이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뜨거운 물을 붓게 되면은 플라스틱이 녹아내린다는 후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봄이고 여름이 곧 다가오니까 이거는 차가운 아이스티를, 오 깜짝이야, 이렇게 하니 갑자기 어지러워졌어. 차가운 아이스티를 넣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2,000원밖에 안 하니까 약간 귀여운 것 같아요. 롤롤롤롤롤. 너무 예쁘다. 벚꽃이, 죄송합니다. 네, 두 번째는 짠짜란 짠짠짠짠짜라짠. 근데 이게 색감을 왜 잘 못 잡아주지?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이런 느낌이옵니다. 정말 예쁘죠? 제가 이거 어차피 쓸 일이 없거든요. 도시락 여자친구가 없어서 쓸 일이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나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엄청 간단하더라고요. 제가 뜬뜨 어머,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간단하다면서 또 아는 척. 이놈의 허언증. 이거 뜯는 거 맞지? 열심히 지금 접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머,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기도 접는 게 있구나. 그냥 접혀야 될 것 같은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아, 와, 대박이다. 여러분, 이렇게 있잖아요. 요거를 쑥 하면 이렇게 접혀요. 오, 좀 쩌는데? 나 여기 테이프로 붙어있는 거 내 맘대로 뜯을 뻔했잖아. 우와, 와, 와, 와. 여러분 완전 간단하네요. 짜잔! 나랑 도시락 싸서 한강 놀러 가실 분 모집합니다! 우! 아무도 없어서 울었다는 후니언. 제가 거의 다 만들었사옵니다. 와, 근데 이렇게 여자친구랑 도시락 싸서 놀러가면 완전 벚꽃 헉, 진짜 이쁘다. 너무 예쁘죠? 안 그래도 외로운데 더 외로워지는 느낌이랄까?
난 후니언즈만 있으면 돼. 네, 다음으로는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짜잔! 플라워 선물백이라는 거예요. 너무 예쁘죠? 전 이 그라데이션이 아니었구나. <laughs> 내 맘대로 그라데이션이라고 생각했어. 왜 그렇게 생각했지? 어쨌든 여기 벚꽃이 있고 하늘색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샀어요. 이게 다른 색상도 있다고 하는데 제가 갔던 다이소에는 다른 색상이 다 팔렸더라고요. 이게 하나를 보여드리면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여기를 쏙 이렇게 하면 복주머니처럼 만들어져요. 너무 귀엽죠? 여기 안에다 사탕 같은 거 넣어서 선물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큰 선물이 아니라 정말 소소한 선물로 줄 때 넣어서 주면 너무 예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해봤어요. 나한테 이거 받는 사람은 영광일 거야. 갑자기 자신 없어지는 후니언. <laughs> 네, 여러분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잔! 스티커입니다. 스티커. 스티커를 구매해 왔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이 스티커를 가지고 꾸며보도록 할게요. 뭘 꾸밀 거냐? 짜잔! 제가 다이소에서 거울을 사왔거든요. 디즈니 미키마우스 거울 2,000원짜리 사왔는데 와우! 역시나 뒷면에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를 벚꽃으로 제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미의 실력을 최대한 끌어모아서. 근데 스티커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저 내일 가서 또 사야겠어요. <gasps> 정말 블링 블링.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저 이런 노래 아닌데.
근데 저 이런 거 꾸미는 거에 진짜 소질이 없거든요. 안 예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 꽃이 워낙에 예뻐서 안 예쁘기도 힘들겠다. 약간 다양한 색상을 써서 균일하지 않게. 어머, 또 너무 한쪽으로 치우쳤네. 근데 뭐 그런 게 아름다울 미죠. 근데 이런 거 꾸미는 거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다이소에서 이 거울 내가 진짜 잘 샀다. 제가 살짝 걱정했거든요. 이게 뒷면이 안 보이게 돼 있어가지고 <laughs> 뒷면에 만약에 그림이 그려져 있으면 어쩌나 이런 걱정을 했는데 그런 걱정 싹 날라주고 뒤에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스티커로 DIY 나만의 거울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그럼 거울 보여드릴까요? 가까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내 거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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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아. 만족스럽습니다. 앞으로 메이크업 튜토리얼 찍을 때 자주 등장할 예정이에요. 오늘 메이크업이 어떻게 됐는지 보면서 수정하자. 여기 <gasps> 코옆 끼임 뭐야? 아주 아주 이런 거 신경 써야지. 아주 프로답지 못했어. 정신 차리도록. 야! 네, 드디어 벚꽃 에디션 마지막이 아닌데? 잠깐만. 제가 컵도 샀는데 왜 컵이 없어졌지? 그거 좀 이따 찾아와서 그게 마지막입니다. 제가 이거를 샀어요, 여러분. 뭐냐면 플라워 핸드 타월입니다. 이왕이면 설거지할 때 기분 좋게 벚꽃 느낌 나게 설거지할 때만이라도 벚꽃을 느끼겠어 라는 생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너무 예쁘다. 약간 상큼하지 않나요? 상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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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큼. 아, 죄송합니다. 내가 생각해도 좀 오버왕이다 오늘. 좀 과했다. 후니언 과했다. <laughs> 네, 오늘의 진짜 마지막은 이거죠. 컵을 사왔어요, 여러분.
콱콱콱. 나랑 벚꽃 마실래? <laughs> 네, 이 머그컵이 얼마였더라? 2,000원이에요, 2,000원. 이렇게 색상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빠지는 거 말고도 또 하나가 있었거든요. 벚꽃 느낌 나는 거? 근데 저는 아무래도 좀 더 진한 색상이 예쁘겠다 싶어서 이거를 구매해 왔습니다. 아! 여러분 손 아파요. 치지 마세요. 이렇게 오! 손톱으로 했어야 돼. 봄봄봄 봄이 왔네요. 누나는 달콤한 눈물 나나나나 그대로. 아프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벚꽃 에디션 하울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다이소에서 구매한 벚꽃 에디션 하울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제 스트리밍을 평소에 보신 분들이라면 벚꽃이 지면 우리 사랑은 <laughs> 오늘 이런 쓸데없는 바이브레이션 뭐야? 여튼 제가 평소에 이 벚꽃이 지면이란 노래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질 수 없다, 벚꽃 하면 후니언이다 라는 느낌으로 다이소 가서 왕창 이렇게 쓸어 모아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도시락은 내가 왜 샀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쁘니까 <laughs> 도시락 싸서 엄마한테 약간 몰래카메라 한번 찾아가는 서비스? 엄마 일하는 곳으로 이게 도시락 싸서 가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약간 브이로그용 괜찮겠네요, 여러분. 제가 만약 하게 된다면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여러분들이 재밌게 볼 수 있게 정말로 약간 오버하면서 그래도 제가 딱 느끼는 그런 리뷰 포인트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어땠나요, 여러분? 말해주세요! <laughs> 죄송해요. 제가 오랜만에 촬영이라 약간 들떴네요. 여러분들과 또 만날 생각에 아주 이렇게 신이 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음에도 하울도 정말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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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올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유익한... 뭐야? 나 까먹었어. 앞으로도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 유익한 영상 들고 오는 후니언 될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이상 후니언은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동안 많이 많이 못 찾아왔는데요. 앞으로는 리뷰할 것도 정말로 많이 많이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구독하기랑 좋아요 눌러주고 우리는 이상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안녕.